씩씩하게 올라오죠. 음.
와,
아유, 처음에 저거 연습할 때 저거 들기 힘들다고, 그지?
저게 이제는 팔 힘이 좀 생겼나 봐.
음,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트렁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무거운 거야.
음, 맞아.
그래서 이거를 떨어, 딱 타이밍에 떨어뜨려야 되는데. <laughs>
저거 하면서 어떻게 노래 부르냐고 너네는 그랬잖아.
그러니까 우리 다 "헉, 이걸 했다고요?
음.
막
그럼 우리 제레비스는 다, 다 했어, 다, 어?
다 했어. 네, 그런 거 반복이었어. 정말 이걸 한다고? 이거 어떻게 했을 때 다, 다 돼.
음, 음,
이거 맨 처음에 리허설 때 처음 써봤잖아, 가발을.
음.
그때 나는 오빠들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 너무 상처받았거든.
아니야, 우리 진짜 되게 놀랬어.
아니, 어떻게 했는지 알아? 특히 원근이 오빠랑 성록이 오빠가 막 이렇게 웃는 거야.
그거는 좀 자연스러운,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리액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넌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이야.
네.
너 거 같았어. 그래서 음, 역시 지혜는
저기 꼬마 토미 들러니 계단을 올라오면서 노래를 하네요.
제루샤의 제루샤가 실존한다면 이런 모습이겠구나.
원장실에 지금은
어머, 너무 못생겼어, 이거 할 때.
음, 예뻐.
뭘 잘못했나? 달걀 껍질이 섞여 있나? 빵이 너무 두꺼웠나?
내가 이렇게,
좀 다 가사가 다 저러지?
이렇게 찍히는 프리스콜이 처음인 거야, 나는.
음,
근데 내가 오프닝인 거야.
음,
너무 떨리는 거야.
약간 경직은 됐어, 그지?
어,
어쩔 수 없어. 프레스콜은 뭐 처음부터 가는 게 아니니까.
어? 지금 마지막 후원자가 현관문을 나서고
너 이거 할 때 제르비스는 등장 안 하고 있잖아.
어, 맞아.
있네요.
난 너 라임에 맞, 너 말에 맞춰서 난 뒤에서 막 하고 있어
자동차를 향해서
아, 진짜?
혼자. 어.
소대에서 혼자?
저 벽에 드리워진
<laughs> 진짜 웃기다.
음,
오늘 같은 날
너무 사랑스럽다. 야. 어쩜 이렇게 그니
오빠가 사랑의 눈으로 봐서 그런 거야.
아, 맞다. 오늘은 진짜 너무 멋진 날이었어요. 어떤 남자가 우리 학교에 들어온 거예요.
이 얘기할 때 진짜로 설레.
학교 교정에 정체불명의
공연할 때.
이 얘기할 때?
남자가 나타나니 아주 온통
어.
저거 제르비스 누구지?
난리가 났었죠.
이때?
네?
그 사람은 바로 제 삼촌이었어요.
아, 성록,
줄리안의 집안이요.
줄리아의 삼촌.
성록 오빠.
아저씨만큼이나 키가 커요.
진짜 웃겨.
사업차 시내에 왔다가 조카를 보러 잠깐 들렀대요.
근데 성록이 오빠 보잖아.
줄리아 아버지의 막내 동생인데요.
악수할 때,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줄리아랑 별로 친해
<laughs>
나 그래?
보이진 않아요.
왜?
그냥 오빠 그래.
제 생각에는요.
처음에 딱 올 때.
줄리아가 태어났을 때 딱 보고는 응, 이 조카는 별로 마음에
어?
어,
들지 않는데.
어.
그 다음부터 쳐다도 안 봤던 것 같아요.
리액션 진짜 잘해, 오빠.
줄리아랑 셀리는 오후에 수업이 있어서.
펜들턴 집안하고 시간을 보내야 한다니 <laughs> 우울해요.
<laughs> 으, 의뢰하다.
으,
저거 참 잘해요. 넌 어떡하지?
놀랍게도 아주 상냥한 사람이었어요.
나 그냥 우울해요.
전혀 펜들턴스럽지 않은 걸요.
진짜 우울해야지.
친절한 얼굴, 웃음을 터뜨리지 않고 입가에 머금고 있는 장난기 가득한 미소. 그를 보는 순간 생각났어요. 아저씨 젊은 날 모습들이 말도 안
성록이 형은 모든 말이 다 해.
어머, 아, 이러고 있구나.
나도 알아요.
와, 나 이렇게 처음 봐. 나 그냥 계속 정면만 보고 있잖아, 이거 할 때.
음, 그치.
어머,
아저씨 젊은 날을 상상해요.
뭐 별거 많이 하긴 해.
재밌다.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보고 있어?
어떤 걸?
이렇게 보고 있어? 부를 때? 뒤에서?
나는 딴 데 보고 있고 성록이 형은 널 보는구나 이렇게 제루샤를.
아, 다르구나.
어.
진짜. 어제 등이 따갑다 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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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자한 미소 봐.
아유 꿀이 그냥 꿀이.
어머, 어머.
두 눈을 볼 수만 있다면 야외 카페 차를 마셔
차를
항상 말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제루샤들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는 건 이렇게 제르비스들이 뒤에서
응, 응.
같이 만나면
사랑의 기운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고.
좋았을 텐데
우린 얘길 나눴죠. 그리고 나의 두 뺨은
나의 두 뺨
와, 이때 진짜 설레.
붉어졌어요. 팔짱을 끼고 걸을
팔짱 이렇게 딱 하면 옆에서 이게 보이잖아.
응, 응.
아저씨도 함께 계셨으면 좋을 텐데 두 눈을
그럼 그때 진짜 설레더라.
몽글몽글해, 그치, 이때.
응, 몽글몽글해. 어, 오빠 표정 봐.
오래된 편하고 익숙해 다정한
오래된
성록이 형 바지통이 이렇게 크지?
오빠? 오빠가 늘려달라 그랬었잖아.
아, 그런가? 왜 그랬지?
지금 근데 오빠가 공연 시작하고 살이 더 빠져가지고 더
음,
어른 같은 기
커 보여. 근데 되게 마음에 들어 있었는데, 바지통.
음.
멋진 남자 못 잊을 거야. 만나본 유일한 남자.
성록이 형 이거 하나?
기차를 떠나갔어요.
여기서 했는지 모르겠다. 어머머머. 어머, 저 눈.
줄리안 화가
줄리아 화가 나서
기대된다. 뭐 할까?
한마디조차 안
인사도 안 했다고.
진짜 웃긴 오빠야, 정말.
잠이 안 와.
너무 좋아.
그냥 솔직한
솔직한 편지 써요. 나의 눈을 바라봐줘요.
형 앉아서 저렇게 하는구나.
아, 예쁘다.
행복의 비밀이죠, 이게.
음.
음,
행복이란 다 지나간 일 때문에 울지 않는 것.
이거 이렇게, 이거 부를 때 이제 한 명 한 명 눈을 보면서 부르는 거야.
음. 관객들을.
음.
음,
아니, 고- 근데 이 곡이 진짜 행복해, 부를 때.
행복이란 너무 서둘지 않고 살기, 그걸
그래.
무대에서 부를 때 진짜.
들을 때도 행복해, 뒤에서.
배웠죠.
진짜.
음,
꼴찌가 되어도 지는
행복, <laughs> 행복한 거 맞죠?
행복한 거 맞지, 오빠?
<laughs>
성록 오빠?
행복의 비밀은 그
형 저기서도 뭔가 웃길 포인트를 찾고 있는 것 같아.
행복이란 두려움을 이기는 그걸 배웠죠.
그리고 한 명 한 명 이제 눈을 볼 때 되게 울컥하기도 한다.
음. 아, 또 우리 강지혜 배우 자주 울컥하시는.
행복이란 그 미지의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
진짜, 진짜 하나하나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곡은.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은 바로 현재를
맞아, 진짜.
공연할 때도 막 두려울 때 진짜 많잖아.
살기.
나 엄청 떨고.
음, 음.
이 순간 지금 살아있는 이
근데 막 이거 부르면서 나는 괜찮아져.
맞아.
순간을
괜찮아지는 포인트가 있어.
어, 포인트들이 있어.
공연을 하다가 이렇게.
느끼면서 살기.
아, 진짜. 이거 부를 때 진짜 너무 좋아.
행복이란 나 자신의 꿈을 찾아 살아가는 것.
아, 예뻐. 너무 예쁘다.
나 자꾸 성록이 형이 뭐 할까봐 성록이 형을 더 보게
행복이란 저 언덕을
아, 역시 나는
돼, 자꾸. <laughs>
뛰어오른 그
제루샤를 보고
아, 그래?
순간 지나고 고요한 시간에 찾아오는 것.
오빠는 제르비스를 본다. 이거 부를 때 진짜 행복하다고 했잖아.
음,
그래서 아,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거 듣고 정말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현재를 살기 할 때 확 오는 것 같아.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이란 그 행복의 비밀이 뭔지 나 이제는 분명히 알아
앉아있어, 뒤에서 오빠들? 다 다르지, 세 명 다.
음.
오빠 뭐해?
있어.
나는 이때 너의 노래 가사를 들으면서 이렇게 제르비스로서의 어떤 좀 큰 삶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가사지. 그래서 많은 생각들이 공존하지.
음, 그치.
음,
훨씬 어린애가 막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
음.
제가 락 윌로우 농장에서 여름을 보냈다고 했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거길 어떻게 아냐고.
펜들턴 씨도 락 윌로우를 자세히 기억하고 있었어요.
실컷 수다를 떨었어요. 샘플 씨 부부,
샘플 씨 부부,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했는데.
농장에 있는 말들.
닭, 개구리, 주일날 설교.
그리고 그 끝없는 주일날 설교. 다락에 있는 해적 상자도 아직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펜들턴 씨가 줄리아랑 저랑 셀리랑 다음 주 금요일에 뉴욕으로 초대했어요.
줄리아는 가족들과 함께 집에 머물겠대요.
셀리랑 전 마르타 워싱턴 호텔에 머물 거예요. 저 호텔에서 자는 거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신나는 일이 또 있겠어요?
다람쥐 같.
전 아마 천국엔 못 갈 거예요. 제가 갖고 싶은 건 이 세상에서 다 가졌으니까요.
엄청 신나 보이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 신나, 이거 부를 때.
음,
눈부신 뉴욕의 밤거리 항상 북적대는 곳.
누구나 왠지 활기찬 기분, 밤새 뜨거운 열기,
아, 모자. 내 가발 쓰잖아, 오빠.
음,
내 심장 박동
근데 이막 처음 시작이랑
음,
두근대는 이 도시.
맨하튼 때 모자를 쓰는데
음,
오늘 아침엔 상상도 못했던 이 멋진 세상, 어제와는 전혀 다른 이 세상, 예전엔 몰랐던 세상,
가발 쓰면 이게 감각이 없거든? 그래서 공연할 때 모자가 떨어진지도 몰랐어.
음.
이 도시 속에
아예 그냥.
나는 주워준 것 같은데 모자.
숨어있는
그건 연습 때였을 거야.
그랬나?
음.
보물들 보여줄게 나의 맨하탄, 이 환상적인
연습 때 요 가, 요 모자는 안 떨어뜨렸는데 이막 처음 시작 모자를 객석에 떨어뜨리고 왔는데 모른 몰랐어.
음, 음, 음.
메트로폴리탄 드림, 너의
아유, 이거 처음 연습할 때 가사 외우는 거 생각난다.
맞아, 맞아.
멋진 모험여행
진짜 한 백 번씩 틀렸는데.
진짜.
뭐든지 될 수 있는 곳, 환한 빛 속에
근데 이게 동선이 되게 하고 나면 쉬운데 그 처음에 오빠들이 우리 따라오면 돼 했잖아.
보여줄게 나의 맨하탄 제루샤.
우리가 그냥 이끄는 하는데 근데
우린 트롤리 카드를 항상 타고 오고
그치, 그치.
정신이 없는 거야, 너무.
음.
줄리아 모자 사고 여덟 시 시작 햄릿 공연에 지각할 뻔했잖아.
이때 너가 이렇게 부딪히잖아. 난 그거 처음에 진짜로 내가 너무 갑자기 서서 그랬나? 나 참 깜짝 놀랐어.
잠들지 않는 도시 맘껏
근데 계속 그러더라.
어, 맞아.
즐겨봐.
콩.
보여줄게 나의 맨하탄, 정말 황홀해 열리는 뉴욕
그게 반반이야. 그렇게 하려고 생각한 것도 있고
음,
뉴욕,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나는 이때 보느라 정신이 없거든.
너의 멋진
음.
그래서 처음에 막 부딪혔는데 어?
모험여행 놀라운 세계에
이건가?
아유.
젖어 이 멋진 세상
역시 다 계산된. 음,
보여줄게 나의 맨하탄.
맞다. 세상 할 때 성록이 형이랑 뒤에서 어우, 성록이 형.
샤.
아저씨, 뉴욕 정말 엄청 크지 않나요?
아유, 원근이 배에 힘 빡 줬는데
아저씨 진짜 이 거대한 혼란 속에 살고 계신단 말이에요. 전 겨우 이틀 머물렀는데 회복하려면 몇
원근이 오빠 목소리 진짜 부드럽지. 음, 진짜
진짜 꿀이지 꿀이.
달은 걸릴 것 같아요.
꿀이야, 꿀.
아, 맞다.
스티비 원근이지 스티비 원근.
셰익스피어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제르비스 도련님이 햄릿을 보여줬어요.
달달해. 오빠들 처음에 이 조끼 되게 싫어했었지.
아저씨도 아직 이 무대를 보지 못하셨다면 꼭 보세요.
어떤가?
정말 대단해요.
이 옷 아니었어? 마술사 같다고?
셰익스피어 이름은 정말 많이 들어봤지만 그렇게 글을 잘 썼을 줄이야 꿈에도 몰랐어요.
그치, 처음에 저거 약간 이 웨이터 같기도 하고.
전 그냥 유명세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볼 땐 되게 예뻤는데
맨하탄에 온 걸 환영해. 너의 방문을 기다리는 타임스퀘어, 맘껏 즐겨 나의 맨하탄. 밝은 씨께서는 결정하셨습니다.
강은 너무
지난 여름과 마찬가지로 락 윌로우로 가십시오.
이때 확 아저씨가
스미스 씨께
음.
뭔가 다르게 느껴져.
유월 칠일자 편지 잘 받았습니다. 비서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이런 장면에서 제르비스의 어떤 나 같은
음, 음,
이번 주 금요일
경우는 그래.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락 윌로우로 떠납니다. 감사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음,
나도 모르게 배어있는 어떤 펜틀 펜들턴
제루샤, 에버트,
음, 음, 음,
가의 어떤 음, 그런 게 무의식적으로 나온다고 생각해.
미스.
그런 것들이 이제 제루샤한테 이제 상처가 되고.
음, 음.
권위의식 아닌 권위의식이 어 제르비스 펜들턴은 이제 그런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모르게 어떤 이런 상황에서는 야, 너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음, 그런 거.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고 자란 게 그런 거니까. 그게, 음, 그게 시, 맞아, 맞아.
너 이렇게 해. 내 말 들어. 이런 약간 권위의식이 나오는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또 뒤에 가서 음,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 거고.
셀리도 못 만나게 됐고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음.
한마디 설명도
이때 되게 사실 필요 이상으로 미운 거, 밉더라고.
음, 음, 그럼,
근데 그게 그냥 딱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정도로 그럴 상황은 아닌데 얘가 정말 마음을 의지하고 뭔가 진짜 원래 가족들한 가족이나 뭐 아니면 예를 들면 연인이나 정말 가까운 내가 정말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친구들한테 서운한 똑같이 서운해도 훨씬 더 크게 느껴지잖아.
음, 음,
가족이나 뭐 연인한테는.
음, 그치.
내가 처음에 그냥 글을 읽었을 때보다 훨씬 연기할 때 훨씬 속상한 게 커.
음, 음,
근데 그만큼 아저씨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의지했던 거지.
음.
샘플 부인은 정말 심플해.
라인.
소들을 치우고 헛간을 새로 칠하고 나도
샘플 부인은 정말 심플해. 정말 좋은 작품이야.
진짜 웃겨.
함께하고 마을 학교에서 아이스크림 파티 죽고 싶어요. 책 속에 나오는 세상으로 떠날 수 있다면
아, 근데 얘가 가정이 없으니까 그 셀린의 그 가정에서 얼마나 또 있고 싶었겠어.
음, 음,
근데 그거를 아저씨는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 열량한 질투심에.
근데 얘기해놓고도 바로 조금 후회되지 않았어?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이 노래 끝나면 이제 바로 들어와서 다시 아, 이건 아니다.
음, 서툰 거지.
음.
모르겠어. 당신은 심지어 늙지도 않았잖아요.
너가 저렇게 늙지도 않았잖아 이렇게 하면은 막 미칠 것 같아.
음.
이게 내가
전부 내 잘못이야.
죄책감?
너무 내가 진짜 쓰레기구나.
미안해.
<laughs> 난 진짜 난 정말
난 정말 바보였네.
아! 막 이렇게 <laughs> 진짜
진짜 웃기다.
어느 순간부터 막 오, 제루시아 나는 약해 빠져서 막 진짜
처음부터 망쳤어. 오체루샤 나는 약해
진짜.
어.
빠졌어.
글 몇 줄 쓰는 게 얼마나 용감해야 되는데요?
날 비웃어도 어쩔 수 없어.
이런 표정 하고 있구나. <laughs> 너 느껴져.
너무 화가 나니까.
근데
어.
마음이 아파 내 탓인
너 등만 봐도 느껴져.
이때 내가
음, 뒤, 뒤에 반응하는구나.
걸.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어이없지 이때.
그래서요.
진짜 너무 화나고 자존심이 또 있으니까.
그래서요.
근데 듣고는 싶은 거야.
나는 절대 그런 멍청하고 어리석고 비이성적이고 돈키호테처럼 무모하고 고집불통인 어린애 같은 짓은 절대 하지 않았을 거야. 내가 만약 미리 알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절실하게 널 사랑하게 될 줄 미리 알았.
이 말 들으면 그냥 마음이 되게 그냥 무너져 내려. 어쩔 수 없어, 제르비스한테는.
눈먼 사랑
이 씬 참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바로 나였어. 너무 뻔한 이야기 나는 상상조차 못했어.
멘붕, 멘탈 붕괴.
당신이 아저씨란
이렇게 하고 돌아서 편지 붙어 있는 걸 보잖아.
음.
그럼 진짜 미칠 것 같아.
왜 몰랐을까? 당신은
나 이제 너가 이렇게 편지들을 보는 모습을 보고 반응을 하지.
곁에 있었는데
아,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
근데 얼굴을 봤는데 그래도 미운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어 이게 설마 조금 어떤 나를 용서하는 아니구나. 이, 이 순간이 제르비스는 제일 진짜 긴장, 그 똥, 똥줄 타는 시간.
어, 어. 진짜, 어, 어. 아, 그렇겠다, 진짜.
이렇게 내가 네 말, 너가 이렇게 하면서 날 보잖아. 그러면 이 모든
어.
난 너 없이는 살 수가 없어.
아, 어쩔 수가 없어. 제르비스는 아,
오직 한 번뿐인 내
용서할 수밖에 없어.
소중한 진심.
어머, 키 봐.
아유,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
지금 나는
이게 사실 화가 났는데 풀리는 과정이 되게 빠르잖아.
음,
생애 첫 번째
그게 처음에 그냥 초반에 연습실에서는 되게 힘들었거든.
그치.
응.
그 제루샤들이 공통적으로 좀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
어, 이러는데 어떻게 안 가. 제르비스잖아.
당신의 손을 나 놓지 않을래. 나의 진심
이렇게 오라고 오빠들이 이렇게 하잖아.
음, 음,
근데 슬퍼서 눈물이 나는 게 아니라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는 거야.
음. 이 순간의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지.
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대머리도 아닌
백발도.
죄를.
그거 생각난다, 오빠. 연습실 때 성록 오빠가 우리 맨날 그냥 진짜로 안 하다가 런 돌 때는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성록 오빠가 난 하는 줄 모르고 있다가 이렇게 얼굴이 오는데 내가 너무 놀라서 피한 거야.
음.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오빠가 어? 하다가 보려다가 막
아이.
아유.
자, 우리가 이렇게 프레스콜 영상을 돌려봤어요. 어땠어요?
어, 일단 시간이 <laughs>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키다리가 다 끝나가는데 처음에 그 프레스콜을 보니까
연습했을 때도 생각나고, 그죠?
네, 여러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진짜 여러모로 키다리는 우리한테, 모든 배우들한테, 관객분들한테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어, 굉장히 특별한 공연이에요. 그쵸? 우리 강지혜 배우를 스타로 만들어준
따뜻하고. 참 어떡하지?
자, 자선사업 성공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우리 이제 키다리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같이 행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끝까지 마무리 잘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할 거죠?
너무 감사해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지엔 대학로의 스타니까요. 지금까지
키다리의 막내 페어 강지였습니다.
강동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트 뿅뿅.
<laughs> 뿅뿅뿅뿅.